You're broken down and tired of living life on the merry-go-round. And you can't find a fighter, but I see it in you, so we gon' walk it out. Move mountains. We gon' walk it out and move
오늘 한 두 시간 반? 걸린다고? 올라가는 거? 그럴 것 같아, 오늘은. 그러지 않을까요? 길이 막막해가지고.
mountains. And I rise up, I rise like the day.
수도 없이 왔죠. 제가 이천사 년 때부터 여기를 왔으니까.
Unafraid, I rise up, and I do it a thousand times again.
아,
And I rise up, I like the waves, I rise up.
아유, 맨날 아직.
등산을 가는데 저 위를 바라보고 가면 힘들어서 못 갑니다. 아휴, 저까지 언제 올라가. 아휴, 저거 씨. 근데 우리가 산에 갈 때 저 위에 안 보고 가요. 그냥 발 앞에 있는 거 하나하나 딛는다는 거죠. 딛다 보면 어느새 나도 모르게 중턱에 있고 나도 모르게 벌써 정상권에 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사실 저는 올해 모토도 마찬가지예요. 앞에 있는 것부터 해결한다. 그게 올해 모토입니다.
The silence isn't quiet, and it feels like it's getting hard to breathe. And I know you feel like dying, but I promise we'll take the world to its feet.
어이씨, 어, 길어.
Move mountains, bring it to its feet. Move mountains, and I rise up, I rise like the day. I rise up, I rise unafraid.
야, 레디!
I rise up, and I do it a thousand times again.
이천십육 년 K리그 성남FC
You,
네. 어, 최고 최고. 맛있어 안 맛있어? 맛있어. 근데 아직 안 먹었잖아. 먹었잖아. <laughs> 거짓말 잘하네.
산 와서 제일 좋은 게 이거 하나야.
이거라.
이거 먹기 위해서 올라오는 것 같아. <laughs> 이거 먹으려고 올라온 것 같아. 이거 먹으려고. 노라면?
Yes. Very good.
Oh, will rise.
안녕하세요. 용지 선수 뭐 했어요?
저요?
네.
쉬고 있었는데요.
뭐 하면서?
저 누워 있었어요.
진짜?
네.
뭐야?
오늘 하루 어떠셨습니까?
어?
오늘 하루 어떠셨습니까?
왜 들어왔어?
자고 있었나요, 유창현 선수?
아,
뭐, 했, 뭐, 뭐 했다고 자나요?
아, 등산이 너무 힘들었어.
네? 뭐 했다고 자나요? 아이고, 아이고, 여기는 또 뭡니까? 뭐 파티가 누구 생일입니까?
태민이 생일이잖아.
생일 축하합니다.
아, 너무 늦었다.
생일 축하합니다.
진짜.
안녕하십니까?
야,
아, 안녕하십니까? 어우, 아. 노출이 심하시네요. 어휴. 아. 아이고. 오늘 하루 어떠셨습니까?
자야 되니까 나가세요. 작년에도 느꼈던 건데 저는 뭐 항상 체력적인 부분에서 많이 부족함을 느꼈으니까 뭐 작년에 많이 동계 훈련하면서 많이 좋아졌지만 또 올해 또 더 하다 보면 더 좋아질 것 같아서 뭐 그런 점에 좀 신경 쓰고 있어요. 일단 뭐 아무래도 결정력인 것 같아요. 뭐 포인트를 많이 올리긴 했지만 그래도 올린 것에 비해 놓친 찬스들이 더 많았으니까요. 뭐 그런 찬스들만 생각하면 좀 아쉽긴 했었어요. 항상 경기 끝날 때마다 뭐 제가 넣었더라면 경기를 이길 수 있는 상황도 많았고 이제 두현이 형이 저한테 주는 패스 횟수가 많았으니까요. 이제 그 루트를 막으려고 선수, 다른 팀 선수들이 많이 준비를 하고 나왔던 것 같아요. 근데 또 진성이 형이 또 가세를 했으니까.
제가 외국 나가 있는 이 년 동안 되게 갈증이 있었던 부분이, 거기서는 용병이다 보니까 제가 할 것만 하면 됐고 항상 뭐 이렇게 같이 하는 분위기가 없었어요. 화이팅 하면서 한 팀으로 이루어져서 같이 하는 게 너무 그리웠었거든요. 되게 그리웠던 만큼 경기장 안에서 다 풀어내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으니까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쉽진 않아요, 팔 번?
아쉽진 않아요. 네. 다른 사람이면 모르겠는데 두현이 형이 달고 계시니까 네, 아쉽지 않아요.
팔 번 줘야 되나? 에?
팔 번은 포기했습니다.
일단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플레이를 하는 그 후배여서 기대를 하고 또 같이 하고 싶어요. 같이 하고 싶고 또 기술적으로 좋은 선수니까 허리 쪽에서 완전히 제압해서 경기를 하고 싶은 생각이 있었는데,
김두현 선수하고 어, 과연 조화를 얼만큼 잘 이루면 굉장히 좋은 경기가 나올 것 같아서 일단 그렇게 했고,
양쪽에서 하게 되면은 또 경기가 재밌고 잘 되지 않을까 좀 그런 마음도 있어요.
This is the beat that make you jump. This is the beat that make you move. 지나지 마라 음악을 눈을 감고 느껴 전율을. 참을 필요 없어 너 준비됐어. 지금부터 갈 때까지 가는 거야 for sure. Two, three, let's go.
다 같이 움직여봐. 온몸이 다 젖도록.
공수를 하라는 격, 격일로. 격일로. 어. 내일 새벽에 또 나가야 돼요. 공격이.
새벽이 오네요. 이제 가요. 시간이 당신을 이곳으로 모시고 와.
그래서 초반은 좋았으면 좋겠죠. 근데 처음부터 step by step 밟아가면서 단계를 잘 치고 올라가야 되는 그런 해인 것 같아요.
가드릴까요? 원하신다면 저 괜찮아요. 늘 그랬듯이.